안녕하세요. 부산의사 김경렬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의 교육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여러분은 애드 아스트라라는 학교를 아시나요? 테슬라와 스페이스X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본인 아이들의 교육을 위해서 이천십사 년 스페이스X의 우주선 격납고안에 설립한 일종의 대안학교인데, 스페이스X의 로켓 개발자들의 자녀들이 초대 형식으로 입학해서 약간은 베일에 가려진 채로 비밀스럽게 운영됐었죠. 교육 방법은 주로 소크라테스식 <laughs> 문답법을 이용해서 철학과 과학, 수학, 에이아이 뭐 이런 것들을 가르친다고 하는데, 그 애드 아스트라가 작년에 아스트라 노바라는 온라인 스쿨을 오픈했어요. 테슬라민 제가 또 이걸 저희 아이들에게 안 시켜볼 수가 없겠죠. 아스트라 노바에는 육 세에서 십사 세 사이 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신세시스라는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이 있는데, 마침 저희 아들이 한국 나이로는 팔 세, 외국 기준으로는 칠 세이기 때문에 이 신세시스 프로그램에 지원했습니다. 지원 방법은 일단 아스트라노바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여기 신세시스가 있죠. 클릭. 그러면 신세시스에 대한 간단한 설명이 나오는데 지원은 여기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 이메일 입력하고 학생과 부모에 대한 몇 가지 간단한 질문을 작성합니다. 그러면 신세시스에서 conundrum이라는 질문이 담긴 동영상을 보여주는데, 아이는 이 영상을 보고 본인의 의견을 말하는 육십에서 구십 초 길이의 동영상을 촬영해서 신세시스 홈페이지에 업로드하면 됩니다. 저희 아이가 받은 질문은 우주 탐사선의 리더로 어떤 성격을 가진 사람이 <laughs> 가장 좋을까였습니다.
Conundrums. Created by Astronova School. Number six. The Martian Conundrum.
I think Astra should be the leader because she has most experience in space. Then
까먹었어? 어쨌든 이렇게 육십에서 구십 초 분량의 답변 영상을 찍어서 보냈는데, 물론 저희 아이가 혼자서 생각한 뒤에 대답한 거고 제가 뭘 가르쳐 준 건 없어요. 어, 괜히 부모가 코치해 줬다가 레벨이 너무 높게 평가되면 진짜 수업에서 못 따라갈 수 있으니까. 어쨌든 동영상을 업로드한 다음에 이틀 뒤에 어, 합격했다는 <laughs> 이메일이 왔어요. 사실 합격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런데 어, 신세시스 수업에 참여할 수 있다는 답장이 왔죠. 그리고 아이의 레벨에 맞는 수업 시간 몇 개를 함께 보내줬는데 거기서 수업 날짜와 시간을 선택하면 됩니다. 저희 아이는 레벨 일이네요. 수업은 레벨이 비슷한 아이들이 하나의 팀이 돼서 토론을 통해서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고 그걸 다른 팀들과 경쟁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 주제는 주로 우주와 에이아이, 로봇 같은 미래 기술에 대한 것들인 것 같습니다. 수업료는 한 달에 백팔십 달러, 그러니까 이십만 원 정도인데 일주일에 한 번 온라인 수업을 하는 것 치고는 약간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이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사실 일반적인 학원비도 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저 같은 테슬라 부모들에겐 한 달 정도는 충분히 지불해 볼 만한 어, 액수인 것 같습니다.
저희 아이는 아직 수업 시작은 안 했는데 아이가 좋아하면 계속 시켜볼 생각이고요. 진성 테슬라 부모시라면 아스트라노바에서 운영하는 일 년짜리 온라인 스쿨에 자녀를 정식 입학시킬 수도 있어요. 제가 아래 설명란에 아스트라노바의 교장인 조슈아댄의 중앙일보 인터뷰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밌는 건 중앙일보의 인터뷰 질문들이 정말 한국적이라는 겁니다. 아스트라노바의 수업을 들으면 미 동부의 명문대에 입학할 때 도움이 될까요? 뭐 이런 <laughs> 질문들을 하거든요. 어쨌든 아스트라노바 온라인 스쿨의 풀타임 교육비는 일 년에 삼만 이천오백 달러, 우리 돈으로 삼천오백만 원이 넘는 액수고 주 일 회로 운영되는 프로그램은 일 년에 칠천오백 달러입니다. 뭐 구백만 원이 좀 안 되겠죠. 내년 일월 십오일까지 입학생을 모집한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원하시면 되는데 사실 우리나라에서 어, 이렇게까지 하실 분들은 그렇게 어, 많지 않을 것 같고 제 생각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이십만 원 정도 결제하는 synthesis 프로그램이 한국 아이들에게는 적당할 것 같습니다. 저희 아이는 한 삼 주 뒤에 첫 수업을 시작하는데 그때 또 follow-up 영상 올려보도록 하고 오늘 내용은 짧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